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death of me. I won't go quiet.
신지현, 정혜림, 양인영, 김정은, 김연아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KSM 베스트 5 박다정, 안혜지, 진안, 이소희 그리고 한엄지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3초. 자, 시간 체크 됐을까요? Step back 던집니다. 길게 오른쪽 빠르게 넘어서 주고받으면서 이소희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득점!
그렇죠.
이소희 4득점째.
득점이 잘 나오지
자, 점수 4대2. 이제 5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있고요.
잘 빼줬어요.
코너 정혜림 발 빼면서 김시온 왼쪽 들어갑니다.
오.
자, 김시온의 좋은 무브.
그렇죠.
좀 높게 했어요. 통산 최대 득점 2위에 오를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갑니다. 김정은 엄청난 기록을 세웁니다.
네.
아직 하나 남아 있습니다. 김민아 던집니다. 2포인트 성공합니다.
오, 좋습니다.
Clean shot입니다. Long two 김민아.
네, 좀 대부분의 BNK의 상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김정은 김연아에게 왼쪽 계속 두드립니다. 반대로 나옵니다. 김시온 석점 들어갑니다.
와, 네.
야, 빨간색 유리 안혜지가 빼줍니다. 자, 안쪽은 너무 좁은데요. 김민아가 던집니다. 2포인트. 오, 김민아.
오, 네.
김민아 오늘 좋은데요.
그렇죠.
네.
전체
리드를 빼앗기지 않고 계속 앞서가고 있는 하나원큐입니다. 정혜림 뚫었어요. 마무리로 됩니다.
네.
정혜림 득점. 김정은 오른쪽 가지고 갑니다. 반대로 나왔는데요.
아, 지금 올라갔어야죠.
가로채기.
네.
김민아 스틸 길게 아울렛 패스 좋습니다. 이소희 속공 해결합니다.
네, 네.
아, 오늘 김민아 선수 좋아요.
그렇죠. 자, 모처럼 그래도
네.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엄소희 선수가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공 잃어버리는 하나원큐 길게 넘겨줍니다. 속공 해결하는 진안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김정은이 정말 김정은. 자, 템포 정리해주고는 김정은입니다. 신지현 왼쪽 돌파 던집니다. 마무리까지 하는 신지현 and one입니다.
오! 네. 지금도 의도적으로 지금 돌파를 하는 과정이
Top에 있는 김민아. Shot clock 떨어집니다. 7초. 이소희 돌파 마무리까지 합니다.
와, 네.
이소희. 자, 이소희가 또 하나 했네요.
네, 또 본인의 실수 만회하기 위한 또 이런 강렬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야금야금 따라온 BNK썸 다시 5점 차. 김정은의 석점!
아!
김정은입니다.
네. 자, 양팀 다 정말 외곽이 자, 답답한 모습, 적극적인 공격 좋았고요. 자, BNK 역시도 좀 그런 공격이 필요합니다.
김민아 자, 시간 흐르죠. Shot clock. 인사이드 패스 기가 막힌 패스입니다.
나이스 패스예요.
마무리하는 진안.
와.
김연아 선수의 어시스트의 이 효율이 컨트롤 할 것인가.
네.
BNK썸 선수들입니다. 8점 차입니다. 정혜림 그대로 올라갑니다. 해결하는 정혜림. 또 가고 있어요. 예. 양인영 아무도 없습니다. 와이드 오픈.
아우.
깔끔한 2포인트.
네.
안혜지 왼쪽 돌파. 수박했습니다. 다시 잡고 나온 안혜지. 자, shot clock 이제 6초인데요. 체크해야죠. 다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네.
안혜지. 자, 두 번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정말 좀 어렵게
네요. 안혜지 던졌습니다. 뱅크슛 득점 안혜지.
네.
자, 최대한 시간 활용합니다. 양인영 찬스인데요.
오.
성공. 2포인트 패턴 만들어서 던지는 하나원큐 양인영.
네.
1초 남았습니다. 던집니다. 최지선 석점. 자, 오늘 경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63대 54로 하나원큐가 승리를 거두면서 지난 신한은행전 시즌 첫 승 이후에 6일 만에 시즌 두 번째 승리를 거둡니다.
네. 좀 하루 쉬고 경기 체력적인 열세도 있었지만.